네, 안녕하세요. 그 호래관 전투 끝났고요. 계속 하는데 어, 한 시청자분님께서 저한테 이 게임을 소개시켜줬던 시켜, 시청자님께서 좀 대화를 다 어, 번역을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도움이 되실까 해서 번역을 해드리자면 이 서장이고요. 온후가 호래관에서 명성을 떨치다, 이런 번역입니다. 이게 하나하나 좀 상세하게 갈게요. 이게 현재 지역 낙양이고요. 그쵸? 어, 사수관과 호래관을 잃어, 이미 잃어버렸고 동탁은 헌제와 함께 낙양을 떠날 결심을 하게 되었다. 폐하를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벌써 낙양 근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일이 이렇게 돼버렸군요. 낙양을 떠납시다. 뭐라고? 낙양은 황제의 도읍지라서 번영한 곳이오. 그대는 어찌하여 이곳을 버리려 합니까? 폐하께서는 아무래도 제가 방금 한 말을 이해하지 못하시나 봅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리까? 아, 아니요. 알겠소이다. 그대의 의견대로 하도록 하겠어. 감사합니다, 황제 폐하. 신의 건의를 들어주셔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빨리 준비해서 가십시다. 아, 맞다. 이유야. 어, 적들이 이 낙양을 그렇게 쉽게 어, 가져가게 내버려둘 순 없지. 낙양을 불사르자. 어, 적들이 그 어떤 금은보화도 얻을 수 없게 말이다. 알겠습니다. 아, 선왕 폐하. 이 저의 무능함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제가 선조께서 이렇게 계속 지켜왔던 이 땅을 지키지 못하였나이다. 어, 한실은 정녕 저희 손안에서 끝, 끝나버리고 마는 것입니까? 폐하. 이렇게 동탁은 한나라의 도읍지를 낙양에서 장안으로 천도하게 되었다. 한왕조는 동탁으로 인해, 동탁의 전횡으로 인해서 끝나버리고 말았다. 예, 그렇죠? 이제 힘이 없으니까 어, 어, 동탁은 이미 장안으로 떠나고 말았고, 어, 빈 성의에 불과한 낙양에 남아서 어, 동맹군들은 앞으로 무슨 계획을 세우게 될 것인가. 아, 마침내 낙양을 점령하고 말았구나. 맹주님, 어, 우리가 계획했던 것은 이런 빈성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동탁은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동탁은 어, 이미 장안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지금 당장 어, 추격해야 합니다. 아니요. 연이은 전쟁으로 사병들이 매우 피로하오. 지금은 이곳에서 휴식을 취할 때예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휴식이 필요하지요. 허나 기회를 잡아야만 합니다. 어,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칠 수는 없습니다. 동탁이 일단 장안에 들어서기라도 한다면은 그를 잡는 것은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렇게 추격하려 하거든 그대 마음대로 해보시오.
우리는 어, 이 나라의 역적놈을 어, 토벌하기 위해서 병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허나 지금 어, 동탁을 추격하는 것마저도 지금 이렇게 허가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까? 천하의 백성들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할 것입니다. 이곳에는 이미 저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없는 것만 같습니다. 저 혼자만이라도 가보겠습니다. 어, 다시 뵙겠습니다. 맹덕, 우리 공을 취하는 연회가 있지 않소? 여러분들께서 많이 드십시오. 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뭐가 같은 마음이라는 거야? 어, 그는 명문 귀족도 아니지 않는가. 너무 나대는구만. 어, 성교는 점점점 거리고 있죠. 예, 형양이죠. 어, 여포야, 우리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 승사님, 이곳은 형양입니다. 어, 우리는 이곳에서 어, 병사를 풀어서 매복을 해야 하는 것이겠습니다. 어째서인가? 우리는 방금 낙양을 떠나왔습니다. 분명 어, 어떤 이가 우리를 추격해 올 것입니다. 음, 일리가 있구만. 세영은 명을 받들라. 여기 있습니다. 너는 이곳에서 이러저러 해라. 알겠습니다, 승상. 봉선, 그대도 준비하도록 하라. 알겠습니다, 승상. 장군님, 준비가 다 되시거든 어, 저를 눌러 출정하십시오. 예, 말을 걸어보죠. 봉선아, 빨리 준비하도록 하거라. 제 예측대로라면은 어, 조조가 반드시 우리를 추격할 것입니다. 당신이 믿든 말든 말이지요. 어, 세영. 어, 저는 이번에 첫 번째 출진입니다. 게다가 저는 특수병정이라고요. <laughs> 자기 자신 <laughs> 이 게임이니까 아, 특수병정. 알겠습니다. 예, 저장은 다른 곳에 있고요. 출정하십시다. 응? 동탁이 바로 앞에 있다. 정군 빠르게 진군, 진군한다. 뭐라고? 조조가 쫓아오고 있다고? 빨리 도망가자. 조조야, 빨리 쫓아와라. 하하하. 빠르게 행군한다. 저, 정군 다 나를 따라오너라. 주공, 조금 이상합니다. 이곳은 매우 협소한 곳인데요. 혹시나 적이 매복이라도 하는 날에는 우리 군은 몰살입니다. 아, 큰일이다. 후퇴한다. 음, 도망가려 했겠지만 이미 늦었다. 우리 군은, 우리 군의 군사는 이미 니놈들이 우리를 추격할 것을 이미 예전에 예측하고 있었지. 그래서 우리를 이곳에 매복시킨 것이다. 모두 모두 나와라! 해가지고 이제 매복하는 군사들이 나온 거죠. 하하하하. 우리가 이곳에 매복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지? 조조야, 오늘은 니놈이 날개를 단다고 하더라도 여기, 여기서 떠나, 여기서 도망치긴 어려울 것 같구나. 아, 내 목숨은 여기까지인가. 예, 혼란에 빠집니다.
주공, 먼저 가십시오. 제가 있습니다. 자렴. 여포야, 이 조인의 대단함을 보, 보아라. 흥, 제 분수를 알아야 한다. 흥사님, 계책에 성공하였습니다. 하하하. 봉순아, 이곳은 너에게 맡기마. 우리는 먼저 가겠다. 흥사님, 천천히 가십시오. 예, 여기까지 하고 음, 바로 계속할게요. 예, 이 전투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적군을 전멸시키라고 하네요. 이게 조조도 어, 그냥 죽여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조조 죽인다고 그 다 끝나고 게임이 끝나고 그러진 않거든요. 음, 조인, 천신, 저 병종은 뭐야? 어, 이민족도 아니고 아까 서영이 어, 특수병종이라 했는데 지금 방금 조인 병종이었거든요. 특이하네. 아무튼 여기서 레벨업 할 수 있는데 굳이 제가 지난 전투에서 여포, 아, 조조를 잡겠다고 그렇게 설치는 거 아닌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지금은 사기치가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도 서장이라고 어, 좀 쉬운 것 같네요. 어. 다 죽여버리고 아마 조조를 잡기는 힘들 거예요. 어, 이런 애들 잡고 다음 턴에 한꺼번에 몰아쳐가지고 잡도록 할게요. 천신? 어. 병종 이름이 왜 저래? 어. 저도 어, 당연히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어, 가끔씩 어려워요. 한자가. <laughs> 모르는 한자도 많이 나오고 어, 특히 이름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유표전을 해가지고 어, 어느 정도 극복이 되는 것 같아요. 얘가 치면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laughs> 아이씨, 아깝다. 그래도 퇴학시키는 게 낫겠죠? 아이, 너무 아깝다. 경험치. 그냥 갈게요. 근데 뭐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니까. 아, 이렇게 처참하게 패배하다니 내가 너무 방심했구나. 주공, 혼란한 틈을 타서 빨리 여기를 벗어나야 합니다. 후퇴한다. 빠르게 후퇴한다. 응? 왜 조조가 보이지 않지? 빌어먹을. 조조는 도망갔구나. 네, 여포군은 승리했다. 사백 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